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한 날이 더욱 복되고 치유 집회를 통하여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믿습니다. 말씀 봅니다. 다니엘서 2장 39절부터 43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다니엘서 2장 39절에서 43절 말씀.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나라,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coughs> 얼마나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제 꿈의 해석인데 두 번째 부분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은 오늘날의 정치나 경제나 아니면 이 리더십과 관련해서 상당한 교훈을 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금속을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39절에서는 또 이 금속을 느부갓네살 왕이라고도 했다가 느부갓네살이 다스리는 나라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과 나라가 번갈아 가며 나와요. 그래서 이제 해석에서도 이 왕들 4명으로도 할 수 있고 나라 4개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1차적으로 이어지는데, 그 왕들 4명이나 나라 4개는 바벨론, 1차적으로는 바벨론에서 일어나는 그 왕들이나 나라를 상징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이 느부갓네살 뒤에 다른 왕이 서고 또 그 뒤에 다른 왕이 서고 다른 왕이 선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고 다른 나라가 선다는 것이기 때문에 나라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언대로 돼요. 바벨론, 메대, 바사, 바벨론 이런 형식으로 가거든요. 다 그 전통 속에 있는데 이 아들이 뒤를 잇지 못하니까 정권이 이 반란에 의해서 아니면 혁명에 의해서 뒤집어졌다가 뒤집어졌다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요동치는 상황이었냐라는 것이죠.
바빌론이라는 큰 틀은 있는 것 같은데 바빌론, 메데, 바사, 바빌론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빌론 포로 생활 속에 있는 시간인 70년 안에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한 70년 정도에. 그때 또 국무총리는 이 일로 말미암아 누가 되어 있어요? 이 다니엘이 되어 있으니까 다니엘은 그 상황을 자신이 꿈을 해석하는 이 일들을 그대로 목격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좀 더 한번 살펴보십시다. 본문은 금과 은과 동과 놋과 쇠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나라로 언급하지 않고 금속이 상징하는 대로 각각 다른 나라로 언급하고 있어요. 금 같은 나라, 은 같은 나라, 놋 같은 나라, 쇠 같은 나라 순서로 등장하는 틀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강한 건 뭐예요? 쇠가 제일 강하다. 그래서 쇠가 앞에 끝을 다 무너뜨린다. 그런데 그 쇠는 발가락에서 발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진흙과 섞여서 두 나라로 나뉘어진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신체의 구분은 머리, 가슴, 두 팔, 배와 넓적다리, 종아리, 발 다섯 구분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해석에서 내 나라는 발과 발가락을 제외한 내 신체 부위에 해당하는 금속을 왕 또는 나라로 해석할 수가 있도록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개의 금속은 바빌론의 네 왕입니다. 그 금머리는 계시를 받은 당사자인 느부갓네살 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왕은 여러 왕들 중에 한 왕, 은은 아울 마르둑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동은 네르갈 사레셀로라는 왕이고요. 철과 진흙은 나보니드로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것을 역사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나라, 느부갓네살 왕의 나라, 그리고 성경에 있는 대로 하면 느부갓네살의 나라, 벨사살 왕의 나라, 그리고 다리오 왕의 나라, 고레스 왕의 나라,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날아온 돌, 이 모든 나라를 넘어서는 진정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한다는 것이고, 이제 그리고 신상의 네 번째 부분인 철과 진흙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의 정치적 상황을 고려한 것인 거예요. 정치라는 것, 세상의 권력이라는 것은 뒤섞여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 안에 권력 다툼이 있고 결국은 나뉘어지고 뒤집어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한 가지는 역사적으로 이 벨사살이 통치했을 때 벨사살은 역사 속에서 왕이라고 표현을 못해요. 왜냐하면 그 아버지가 나보니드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정권을 잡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였는가 하면 제사장이었어요. 종교 지도자인데 나라가 안 되겠다 해서 정권을 잡고서 자신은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자기 아들 벨사살을 통해서 이 바벨론을 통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벨사살은 왕이라는 이름을 못 얻어요. 그러니까 발의 부분에 해당되는데 마치 철과 진흙이 같이 있는 것처럼 아버지와 아들인데 제사장이고 왕인데 왕의 이름도 못 얻는 그런 현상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지 이 나라들은 온 세계를 다스리는 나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 그리고 그것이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바뀌고 바뀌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교훈은 뭐예요? 어떤 왕이든지 간에 금 같은 왕이든 은 같은 왕이든 뭐 어떤 왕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그것은 유한하다는 거예요. 그 권력과 나라들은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뒤집어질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같은 바빌론 안에서도 자기 아들이 이어갔으면 문제가 없지만 이 정권이 뒤집히면 그 앞에 있었던 정권은 싹 다 지우는 거 아니에요. 요사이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정권이 바뀌면 앞에 것들 어떻게든지 다 뒤집어 놓으려고 애를 쓰는데, 그래야 자기가 돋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옛날 뭐 왕정시대에는 이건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죠? 일족을 면할 수도 있고 뭐 일가 친척까지 다 죽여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니까 이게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보여주는 건 그만큼 세상의 권력은 유한하다. 그러면서 영적으로 해석하면 뭐예요? 우리가 세상에 어떤 것들에 너무 심취하지 말고, 세상의 것들을 다 가지려고 하지 말고, 세상의 뿌리를 내리려고 하지 말고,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 하는 교훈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늘나라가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것들을 다 가지려고 하면 결국은 실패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것들을 잘 생각해야 되고요. 계속해서 제가 이번 주간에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권이든지 간에 더 악한 정권, 덜 악한 정권이 있을 수 있어요. 더 민주적이고 덜 민주적인 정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되고요. 정치인이나 정치 어떤 제도 아니면 나라 정부 제도 이런 것에 너무 이리저리 흔들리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연습을 하고 늘 기도하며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법을 만들고 법을 지키고 질서를 지키고 나라를 살릴 수 있도록 선한 양심을 갖도록 그렇게 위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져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는데 그 70년 기간 안에 바빌론 세계 대제국이 네 번은 뒤집힐 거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약속대로 너희들을 70년이 차면 해방시켜 줄 거니까 70년 짧지 않은 긴 시간이지만 결코 믿음 잃지 말고 바르게 살아라 하는 거예요. 믿음을 끝까지 지켜라. 그러면 너희가 최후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희망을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교훈받아야 되는 건 당시 이 신상 꿈에서도 금에 해당되는 최고의 통치자 느부갓네살 앞에 분명하게 다니엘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은 안 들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최고 지도자들, 뭐 최고 리더들, 뭐 이런 사람들, 어떤 중간점 있는 사람들이고 간에 가르쳐줘도 잘 듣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만큼 욕심에 그냥 마음을 뺏기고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봐야 거리만 두려고 하고 미워만 하지 듣기 싫다고만 하지 잘 안 지킵니다. 그런데 왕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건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인데 다니엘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전하고 있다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외쳤더니 어제 우리가 살펴본 47절 이 부분에 가면 어떻게 해요? 왕이 다니엘 앞에 절을 하고 상을 주고 그를 높여 국무총리로 만들어 가더라는 겁니다. 세상 왕들도 옳은 건 알아요. 양심은 있거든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교회는 정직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 교훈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들 세상에 너무 뿌리 내리려고 하지 말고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계속 생각하며 다니엘서 속에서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 느부갓네살이 꾼 꿈의 의미들을 생각해 봅니다. 그 신상의 모습이 1차적으로는 당시 정치적 상황 속에 바벨론에 해당되는데 느부갓네살은 금이었으나 그 다음은 은으로 비유되는, 또 동으로 그리고 철로 비유되는 다른 나라들이 선다는 것, 이 메데바사, 바빌론 이런 식으로 정권이 바뀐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들도 이 땅에 너무 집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이 세상의 것들은 10년, 20년이면 다 뒤집어질 것을 기억하면서 바르고 참되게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하시며 세상 욕심, 세상 것들 취하려고 믿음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영원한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다니엘처럼 용기 백배하며 끝까지 신앙의 정절을 지킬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성도들마다 기억하시고 그 가정에 복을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기도의 소원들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전인의 건강을 허락하시되 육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관계적 풍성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이 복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 찬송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